비집고 들어가더니 왜 거기 껴있어? 호랑이 오랜만이잖아. 내 베개 잘 지냈니? 하고 <laughs> 인사했어? 오, 루디 용감해졌는데. <laughs> 왜 호랑이한테 집 뺏겼어? 괜찮아. 나오라 그래. 퐁키야, 왜 거기 껴있는 거야? 응? <laughs> 비집고 들어가더니 왜 거기 껴있어? 호랑이 나오라 그럴까? 아이고 무서워라. 호랑이 도망가겠네. 퐁키야, 왜 자리도 좁은데 거기 껴있는 거야? 일로 와, 가자. 차차차차. 엄마 호랑이 나오라 그럴게. 자, 됐어? 퐁키 여기서 혼자 쉬고 있어?
이제 만족해?